안녕하세요. 김 목사가 차려주는 말씀밥상입니다. 팬데믹으로 인해서 시작된 말씀 밥상이 어느덧 한 3개월이 좀 넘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저도 이 말씀을 함께 풀어나가면서 참 많이 은혜도 됐고요. 도전도 많이 받았고 또한 위로도 저 스스로가 많이 받았습니다. 그 예배가 이제 시작되고 이제 수요 예배도 시작되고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는 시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매일 말씀 밥상을 올리는 것은 저의 개인으로서는 좀 쉽지 않은 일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 밥상을 정기적으로 올리는 것은 못하지만 제가 새로운 장이 시작할 때, 새로운 책이 시작할 때, 그때 제가 여러분들께 그 책 내용을 간략하게나마 소개해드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좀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더러는 제가 말씀 묵상을 하다가 제가 은혜가 와서 도저히 이것은 전하지 아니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할 때는 그때는 더러는 이렇게 말씀 밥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보는 말씀은 아가서인데요. 이 아가서의 저자는 오늘 아가서 1장에서도 말하듯이 솔로몬이 지었거든요. 그래서 솔로몬의 아가라고, 솔로몬의 아가는요, 영어로 Song of Songs입니다. 그러니까 노래 중에 노래, 정말 아름다운 노래라는 뜻의 제목이고, 이것을 한글 개정에서는 아가서라고 쳤습니다. 아가서라는 뜻은 아름답고 정갈한 노래, 이러한 표제로 우리가 불려질 수 있다고 보는데요. 여러분, 이 아가서의 특징은 지고지순한 인간적인 사랑을, 연인 간의 사랑을 이야기해요. 얼마나 이 애틋한 사랑인지 정말 눈 뜨고 못 볼 정도로 그냥 두 남녀 간의 뜨거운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예요.
근데 제가 이 아가서의 이 말씀을 어떻게 이렇게 리얼한 인간적 사랑을 이렇게 성경에서 다룰 수 있을까라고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던지고 이것은 다른 해석으로 우리가 보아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물론 의미적 해석도 맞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솔로몬이 지고지순한 그 사랑을 통해서, 한 여인의 사랑을 통해서 인간성의 회복과 그런 세상을 아름답게 노래하는 그 아름다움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지녀야 될 마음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이 아가서 말씀을 읽어가면서 참 은혜가 된 구절이 아가서 1장 5절로 6절입니다. 그게 뭐라고 쓰였냐면요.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내가 검어서 예쁘단다. 게달의 장막 같고 솔로몬의 휘장 같다는구나. 내가 검다고 내가 햇볕에 그을렸다고 나를 깔보지 말아라. 오빠들 성화에 못 이겨서 나의 포도원은 버려둔 채 오빠들의 포도원들을 돌보느라고 이렇게 된 것이다. 여러분, 여자의 아름다움은 인물에 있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솔로몬이 사랑한 술람미 여인은 그렇게 뽀얀 피부를 가진 여인이 아니었어요. 오늘 보면 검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일에 그을리고 햇볕에 그을려서 얼굴이 완전 형편없이 타들어간 그러한 얼굴이었기 때문에 술람미 여인이 그러죠. 나를 깔보지 말라고. 나는 오빠들 성화에 못 이겨서 나의 포도는 버려둔 채 오빠들의 포도원들을 돌보느라고 이렇게 된 것이다. 이 대목에서 솔로몬은 어떻게 이 술람미 여인을 그렇게 지극히 사랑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 느낌에는 그렇습니다. 솔로몬이 이 술람미 여인의 그 얼굴의 매력보다 마음의 매력에 빠진 것 같아요. 우리나라 노래도 그게 있지, 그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이 예쁘다고 여자냐, 이런 노래 있지 않습니까? 정말 여자의 아름다움이 물론 얼굴에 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종국에는 마음이 예쁜 사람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다. 솔로몬이 생각해 보세요. 왕이지 않습니까? 왕이 한 향촌에, 그 농촌에 사는 포도 따는 아가씨, 포도를 경작하는 그 아가씨를 사랑했다. 이것은 드라마에나 나올 수 있는 이야기죠. 바로 여기서 아가서의 진면목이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대목에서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과 함께 더불어 이 세상에서 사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 그 사랑과 대비될 수 있는 대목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에 더 많은 의미를 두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3장과 4장에서도 그러거든요. 그 신랑을 간절히 기다리는 그 술람미 여인, 잠자리에서도 밤새도록 사랑하는 나의 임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그를 만나지 못한 그 애틋함을 가지고 광장을 헤매면서 샅샅이 뒤지면서 내 사랑을 찾아다녔다고 3장 1절에서 그렇게 노래하고 있거든요. 얼마나 그 사랑이 애절한지 5절 말씀에 보면요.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서 부탁한다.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기까지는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아다오. 아주 달콤한 그런 그 연인 간의 깊은 사랑의 그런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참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나도 감정이 메마른 시대를 사실 살아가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진짜 계산하지 아니한 사랑, 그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한 것은 정말 계산되지 않은 사랑이잖아요. 그 존재 자체를 사랑할 수 있고 그 존재 자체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그 아름다운 사랑, 그 사랑을 주님은 우리들에게 베푸셨다는 사실이죠. 예, 오늘 이 아가서를 읽어나가시면서 정말 메마르기 쉽고 삭막해지기 쉬운 이 세상에서 순수한, 계산되지 아니한 그러한 아름다운 관계, 사랑, 그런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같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무례와 사심 품지 않으며 모든 것 믿고 바라는 사랑 모든 것 덮어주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은 심미하게 보이나 그때는 주를 맞대고 보리. 하나님 나를 알고 계시듯 우리도 주를 알리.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